자, 이제 삼 단원 이 차 방정식 누차 얘기하는데 삼 학년 일 학기 거는 별표 오십만 개짜리. 왜냐면 고등학교 때 그대로 나... 내 자리 떼놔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이 새끼 시끄러워서 공부 집중 안 되지, 그지? 내 다음 시간부터 자리 떼놓겠어. 이거를 엄청 중요하거든? 그럼 봐봐. 우리 뭐뭐 제곱근 했어. 인수분해 했지. 그 다음 이 차 방정식 할 거야. 근데 봐봐. 이 차 방정식 니네 모르는 거 얘기해봐. 처음 듣는 거 얘기해봐. 없지?
네.
이 차, 차수가 이 차라는 소리고요. 방정식은 뭔지 알지, 그지? 이거 끝나는 거야. 응? 그럼 니네 방정식에 대해서 일단 집중합시다. 이거 뭐라고 하지? 옛날에 배웠지? 중일 때. 일 차 방정식. 그지? 그럼 니네 일 차 방정식 뭐 할 거야? 봐봐. x에다 이 집어넣어봐. 삼이죠? 둘이 안 같지? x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봐. 얘도 영이고 얘가 영이지? 성립하지? 성립 안 하지? 어. 얘가 성립하는 x값을 구하는 게 목표야, 방정식은. 그랬을 때 이거를 뭐라고 그래? 얘를 우리는 이렇게 얘기해. 근이라고 해요. 또는 뭐라고 해요? 해라고 합니다. 오케이, 이렇게 돼. 그럼 이제 얘를 구할 건데, 그럼 봐봐. 거기 나와 있죠. 이 차 방정식은 뭐냐면 어떻게, 어떤 꼴로 나타내야 돼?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무조건 여기가 능가고 이쪽을 영으로 무조건 만들어줘. 그 얘기는 뭐냐면 어 저기가 만약에 막 흩어져 나왔으면 한쪽을 다 이항시켜줘야 돼. 그 두 번째, 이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a가 뭐가 되면 안 돼? 영이 되면 안 되겠지, 당연히. 왜냐하면 얘가 a가 영이 되면 얘는 일 차가 되니까. 오케이? 이 차가 돼야 되기 때문에 a가 영이 되면 안 돼. 두 번째, 얘 풀 때 무조건 여기 a 있지? a는 무조건 뭘로 풀어? 양수로 놓고 푸시기 바랍니다. 이해됐어? 뭔 얘기인지? 왜 양수로 놓게 풀 수 있냐면 만약에 이렇게 나왔어. 이엑스의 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나와 있어. 근데 여기 음수 나왔지? 그럼 어떻게 하면 돼? 는 영이 있기 때문에 양변을 뭐 하면 돼? 마이너스를 곱해줘도 되고 얘를 이쪽으로 뭐 해줘도 돼? 이항시켜도 된다고. 그럼 이항시키면 어떻게 돼? 얘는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삼 엑스 빼기 일은 두 개 다 같은 식이야. 근데 무조건 이렇게 놓고 푸시는 거야. 알았어? 이해됐죠? 요거 정리해. 일 번 됐고요. 근 아까 설명했죠. 근 참이 되는 x값. 그죠? 이 차 방정식을 푼다라는 소리는 뭐지? 응? 그걸 만족하는 x값을 구할 거야. 끝. The end. 되게 쉽죠? 필수 문제 일 번. 여긴 다 숙제로 나갑니다. 오늘 안 풀 거야. 쉬워서. 일 번 볼게요. 잘 들어.
이 차 방정식인 것의 표를 하래. 일단 내가 다 써볼게. 일 번 이엑스 더하기 일은 영, 이 번 다 쓰고 갈게. x제곱은 영, 삼 번 이엑스의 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삼 엑스, 어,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오, 사 번, 사 번부터 집중하면 돼. x의 제곱 빼기 x, x 빼기 일에 x 더하기 일, 오 번, 아, 팔 아픈데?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사, 육 번 가겠습니다. 이제부터 일 차 방정식 찾으래. 이 차 방정식인 거. 일 번 이거는 뭐라고 얘기하지? 이거는? 얘기해봐. 이거. 이건 일 차 방정식이야. 왜냐면 일단은 는 영이 있어야 방정식이고요. 미지수가 있어야 내 차수가 일이지. 얘는 틀렸어. 그래서 이 번은 맞아 안 맞아? 이 번은 맞지? 왜? 얘네, 얘, 얘네 떨거지 애들은 없어도 돼. 떨거지들, 떨거지들 나오지 마 이래도 돼. 오케이? 얘만 있으면 돼. 이 차만 있으면 돼. 이 차고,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누구냐면 얘야. 얘, 얘, 얘. 얘랑 얘가 제일 중요해. 이것만 있으면 그냥 이 차 방정식이야. 얘 돼, 돼. 자, 이거 돼, 안 돼? 왜, 왜 안 돼? 는이 없어, 는. 그럼 이거 뭐라고 하니, 이름을?
일 차식?
이 차인데, 바보야?
자식이.
<laughs> 이 자식이 아니라 이 차식입니다. 이 자식이 아닌 이 차식이야. 그 식만 식이야. 는이 없으면 이 차 방정식. 얘는 는이 없으니까 이 차식이 되는 거야. 오케이? 자, 이제 얘가 나왔어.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, 이거? 이렇게 놓으면 안 돼? 왜 안 돼? 내가 뭐라고 했어? 한쪽에는 는 영만 있어야 되겠지. 그럼 쟤 저로 넘겨야 돼. 근데 그냥 넘기면 안 되지. 이거 전개. 이게 그래서 앞에 있는 공식이 다 연결돼. 이거 뭐야, 이거? 합차지. x 빼기 일, x 더하기 일 어떻게 되니? x제곱 빼기 일이 되지. 넘겨, 이제. 어디로 넘겨? 이거 일로 넘기지 마. 웬만하면 이거 일로 넘겨. 왜냐면 일로 넘기면 마이너스잖아. 그러니까 얘를 일로 이항시키는 거야. 됐어? 일로 이항하니까 뭐 되니? 이엑스의 제곱. 얘 넘어가니까 플러스 x 빼기 일은 영. 이렇게 되는 거야. 뭔 얘기인지 알겠어? 이거 다 정리해줘야 돼. 몇 차 방정식? 이 차 방정식. 얘도 맞네. 다 얘 맞죠? 너는 틀렸어. 너는 맞았어. 자, 얘는 일단은 최고차항이 무조건 플러스로 가야 돼. 그럼 얘 정리합시다. x세제곱. 이거 일로 다 넘겨. 이 계산가 뭐야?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지, 그지? 일로 넘겨. 플러스 이엑스 제곱이지. 무조건 최고차항을 플러스로 만들어줘야 돼. 얘는 이미 틀렸어. 넘어가니까 뭐가 돼? 빼기 십. 는 영. 이거 몇 차야?
아니, 이때 뭐 처음 물어보면 뭐, 뭐 트라우마 있어?
삼 차요.
뭐 삼 차잖아. 아니, 씨, 여기 삼 있잖아. 삼 차 방정식. 오케이? 그래, 틀렸으면. 됐죠, 여기까지. 야! 헷갈리면 안 된다. 여기는 다 분자에 있어야 돼, x가. x 이 차가 다 분자에 있어야 돼. 얘 지금 어디 있어? 분모에 있지? 그럼 얘는 이 차라고 하면 안 돼. 얘는 차수의 개념이 전혀 없어. 얘는 뭐라고 부르면 되는지 알아? 분수식. 분수 방정식이 됩니다. 얘는 이 차, 일 차에 대한 개념이 전혀 없는 거야. 밑으로 가면. x 얘가 밑으로 가면 전혀 안 되는 거야. 틀렸어. 요거만 조, 조심하면 돼. 일 다시 일 번 숙제로 나갈 것이고요. 필수 문제 이 번. x의 값이요. 마이, 마일, 영, 일, 이일 때 이거 해를 구하래. 나중엔 더 쉽게 구하는 방법이 있어. 나중엔 더 쉽게 구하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은 알, 알려주지 않겠습니다. 지금 여기 있는 대로 갈게요. 자, 봐봐. 그러면 해라는 소리는 뭐가 해지? 봐봐, 여기 봐봐. 성립, 여기 x가 는 여기 되면 해가 되는 거야. 그럼 노가다로 다 대입해 일단은. 나중에 다음 시간에 쉽게 구하는 거 알려줄게. 자, 대입해봐. x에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봐. 사. 맞지? 플러스 이 빼기 이, 영 돼, 안 돼? 영 안 되지, 그지? 그럼 얘는 해가 아니야. 이렇게 돼. 오케이? 대입해서 성립하면 해라고 해. 이렇게 찾는 거야, 지금은. 마이너스를 집어넣어봐. 일 플러스 오 대박. 는 영이 되죠? 성립했지, 그지? 그럼 얘는 해. 지금은 일단 이렇게 찾아. 영 집어넣어봐. x에다 영 빼기 영 빼기 이는 영이 안 되지? 해 아니죠. 일 집어넣을게요. 일마 일 빼기 이는 영 안 되죠, 이것도. 얘도 해 아님. 이 집어넣으니까 사 빼기 이 빼기 이는 영 되지. 얘 해. 그럼 해는 뭐가 돼? 마이너스 일하고 이라고 이렇게 해라고 합니다. 잘했고요. 나한테 칭찬한 거야. 자, 이제 해볼게. 백오 페이지 숙제인데요. 내가 지금 풀라고 시켜볼게. 이 번 풀어봐봐. 내가 지금 풀 거 이 번 풀어줄 거고 요번 이 번 내가 풀어줄 거야. 그리고 오 번 풀어주고 육 번 니들이 풀 거야. 이현이 오늘 육천구백육십칠 걸음을 걸으셨네요.
해봐봐. 풀어줄게. 이 번. 이, 이 번만 풀어. 잘했어요. 답 나왔니? 내가 아까 했던 것대로 그대로 다 정리해야 돼. 잘했어. 근데 풀이 과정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, 얘들아. 이렇게 돼 있을 때 무조건 지금 내가 이 풀이대로 써야 돼. 이 풀이대로 안 쓰고 답 나온 거는 일단 안 돼. 일단 갈게. 답은 오 번이야. 전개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빼기 삼 엑스 빼기 이렇게 됐죠, 그죠? 이 상태에서 에이 이라고 답 나온 사람 그러면 안 된다고. 오케이? 그 다음 내가 한 군데 는 영으로 만들어주랬잖아. 얘를 일로 다 넘겨. 얘를 일로 넘겨도 돼. 상관없어. 이게 모를 때는. 그럼 얘가 적으니까 얘를 일로 넘겨볼게. 그럼 이엑스 제곱 삼 엑스 빼기 이 빼기 에이엑스 제곱 빼기 삼. 그 다음 여기서가 중요한 거야. 이거 되게 중요해. 지금은 답이 나오고 안 나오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걸 다 고쳐줘야 돼. 그 다음 봐봐. 내가 뭘 했어? 여기서 이거 정리를 해주는데 차수 정리랑 해줄 거야. x제곱이 있는 애들 같이 묶어주고 x 있는 애들 묶어주고 x 없는 애들 묶어줄 거야. 근데 봐봐. 얘하고 얘는 계산이 되니까 빼기 오가 된단 말이야. 그럼 얘는 없으니까 이렇게 돼. 근데 원래는 얘가 만약 숫자 삼이야. 그럼 둘이 계산 될 거 아니야. 근데 문자니까 계산이 안 되지. 그럼 얘를 어떻게 써줘야 돼? 이게 인수분해야, 얘들아. 여기도 x제곱 되고 여기 x제곱 있지. 이게 x제곱으로 끄집어낸다는 개념이야. 이렇게 들어가야 돼. 이렇게 써줘야 돼. 이런 게 되게 중요해. 답이 나오는 건 중요하지 않다니까. 니네 중학교 때 막 답 억지로 나와서 나와봤자 다 무너져, 고등학교 가면. 왜? 이런 게 안, 안 하고 하니까 이런 거 다 고쳐야 돼. 그럼 얘가 이 차 방정식 돼야 되겠지? 그럼 얘가 영이 되면 될까 안 될까? 영이 되면 이 차가 안 되겠지? 얘가 영이 되면 안 됩니다.
됐어? 그럼 A는 뭐 나와? 이 차 방정식이 될 때 A 값이 될 수 없는 거. 이 차 방정식이 되려면 얘가 영이 되면 안 돼. A가 이가 되면 안 된다고. 이 빼고 다 돼. 삼도 되고 오도 되고 이 점 일도 되고. 됐죠? 오 번 잘 들어. 육 번 풀게 시킬 거니까. 숙제로 해줄까? 오 번. 어, 숙제로 해줘야 되겠다. 이제 해볼게. 한근이 A래. 야, 한근. 니네 근 나오면 내가 뭐라고 그랬죠? 그래서 근이야. 여기가 이가 근이지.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성립해, 안 해? 성립하지, 그지? 한근이 A지. 그지? 그럼 이 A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뭐해? 성립하겠죠. 이해되니 뭔 얘기인지? 근이란 거는 거기다 집어넣으면 무조건 성립해. 그래서 얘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성립해. 그럼 어떻게 돼? A제곱 빼기 육 에이 더하기 일은 뭐 나와? 오케이? 여기까지 됐어? 여기까지 됐니? 왜냐면 근이, 근이란 건 뭐냐면 여기 지금 얘가 이거의 근이니까 x가 근이야. 여기다 이를 집어넣었단 말이야. 그지? 근데 얘는 지금 한 근이 A 몰라. 그럼 얘를 x에 집어넣으면 성립을 하지 않을까? 요거 이해됐어? 여기 어려운 거. 됨? 됐어? 안녕? 어, 밥 먹었니? 그 다음. 뭐 보고 있니, 니? 이거 구하래. 이거 구하래. 야, 지금 힌트가 이거야. a제곱 빼기 육 에이 더하기 일이 영이래. 야, 그럼 여기서 어떤 얘기가 나오죠? 여기서 첫 번째 이렇게 바꿀 수 있어. 첫 번째는 a제곱 빼기 육 에이는 일을 넘겨봐봐. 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. 그럼 a제곱 빼기 육 에이 더하기 십은요? 어? A, 여기 힌트에서 a제곱 빼기 육 에이가 마이너스 일이래. 그럼 여기다 얘가 뭐야? 어? 얘가 마이너스 일이구나. 넌 다 뭐니? 구 이렇게 돼. 정리. 딱 보고 주어진 힌트를 가지고 구하고자 하는 대로 약간 변형을 해줘요. 봐봐. 여기는 분수가 나왔네. 여기 그리고 여기는 이 차인데 일 차 나왔지, 그지? 그럼 얘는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알아? 이거 머리에 넣어야 돼. 얘를 A로 나눠봐봐.
원래는 더 다른 것까지 정확히 들어가는데 일단 그냥 그건 얘기 안 하고 갈게. A로 나눠보면 얘가 뭐가 되냐면 A분의 A제곱이니까 A가 될 거고요. A분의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육이 될 거고요. 얘는 A분의 일이 될 거고요. 영을 A로 나누면 일단 영이 된다고만 생각을 하십시오. 원래는 여기서 하나 더 들어가야 되거든. 이렇게 얘기해. 그러면 어 이거 뭐야? A 빼기 육 더하기 A분의 일이 영이니까 A 더하기 A분의 일은 얘로 넘어가면 되겠지, 그지? 다 뭐 나와? 육. 이거 어려운 거야. 정리해. 넘겨. 음, 넘기시고요. 자, 숙제는 백사, 백오에 라이트 내줄 건데 여기 뒤에는 내가 설명 좀만 하고 그냥 끝낼 거야. 알겠지? 자, 이제부터 거의 다 무시하고 보세요. 어, 봐봐. 니네 해볼게. 이거부터 해볼까? 이거부터 해봅시다. 그냥 봐. 편하게 봐. 편하게 보다 집에 가. 편하게 보다 집에 가지. 다 덮어. 이제 그냥 보다 집에 가면 다 덮어. 필기하지. 다 덮어. 다 덮어. 다 덮어. 싸, 싸, 싸. 넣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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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. 책에 넣어. 어, 집에 갈 좀 편하게 이제 한 십 분 보다 가시면 돼요. 다 넣어, 다 넣어, 다. 어, 이거 보다 가면 돼. 보다 알아서. 되게 쉬워. 보다가 종치면 가면 돼요. 그러니까 안 가, 못 간다는 소리죠. 야, 내가 이거 해보자. 이거 되게 쉬운 거. 엄마한테 전화해, 이연아. 엄마 걱정해, 너한테. 어머니 놀래. 내가 통화했거든, 어머님한테. 아, 찍고 있죠? 아, 큰일 날 뻔했네. 야, 얘가 영 되는 A하고 B 값 구해봐봐.
영, 영.
영, 영. 오, 잘했어요. 당연하지, 그지? A도 영. 잘 봐. 이게 또는의 개념이 뭔지 알아? 니네 이 또는의 개념을 알아야 돼. 또는. 잘 봐. 내가 서연이를 때리고 또는 침을 뱉었다. 이게 의미하는 게 뭐야? 아니야, 두 개 다 아니지.
때리거나 침을
때려도 되고 침을 뱉어도 되고 때리면 침을 뱉어도 된다는 소리야. 이게 뭔 얘기인지? 어? 이해되냐고. 내가 서연이를 때리고 침을 뱉었다는 두 개 다 한 거야. 오케이? 니네 이 또는의 의미를 잘 이해해야 돼. 그럼 봐봐. 이거, 이, 이걸 이해해야 돼. 얘는 이거 되게 중요한 거. A가 영, B가 오. 이것도 돼, 안 돼?
돼요.
이거 될 거 아니야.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. 어, 멍 때리면 안 돼. 영 곱하기 오는 영이잖아. 오케이, 이해됐어? 이것도 돼. 봐봐. A가 삼, B가 영. 이것도 돼, 안 돼? 되지. A가 영, 이것도 돼. 이게 또는의 의미를 다 갖고 있는 거야. 또는의 의미가 이 의미야. 그러니까 A만 영이 돼도 돼. B만 영이 돼도 돼. 둘 다 영이 돼도 되는 거야. 그럼 얘가 의미하는 게 뭐야? 얘? A가 영, B가 영. 이게 의미하는 게 뭐야? 이게 A가 영, 이고가 되는 거야. 이고 B가 영이 되는 거야. 둘 다 만족해야 된다는 소리야. 그럼 얘가 되게 중요해. 둘이 곱했는데 영 나왔지? 이러면 쉽게 내가 얘가 영이 되는 얘를 구할 수 있어. 이게 출발점이야. 이제 해볼게. 근구해. 이 차 방정식이지. 이거 이 차 방정식이지. 왜냐면 전개하면 이 차 나오잖아. 근구해. 근. 근. 맞아. 니들이 생각하는 그게 답이야. 어차피 쉬운 거밖에 안 물어봐. 뭐야 이거?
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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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? 어? 영? 자, 영이라고 나왔어요. 그럼 넣어봐봐. X에다 영 넣어봐봐. 마이너스 일. 여기다 영 넣어봐봐. 둘이 곱해봐. 돼, 안 돼? 아주 좋은 오답이었어요. 응? 일하고 누구야? 아, 봐봐. 아주 좋은 오답. 자, 그러면 얘가 영이 되려면 생각을 해봐. 응? 영 곱하기 오는 영이 될 거 아니야. 영에다가 어떤 수를 곱해도 영이 되겠지. 그럼 얘가 얘를 영으로 만들어주는 애가 답이 되는 거야, x가. 이거 이해를 해야 돼. 그럼 x 뭐 나와?
일,
일하고 일 집어, 일 집어 넣어봐봐. 일 넣었지. 일이니까 영이지. 얘는 뭐 돼? 삼이지. 돼, 안 돼? 되잖아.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영으로 만들어주면 돼. 또 하나는 뭐 나와?
마이너스 이,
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. 또 해볼게. 집에 갈 거야. 걱정하지 마. 걱정하지 마. 나도 집에 가고 싶어. 이게 이, 봐봐. 생각을 해봐. 얘를 전개하면 뭐 돼? 이 차 방정식이 되겠지, 그지? 그럼 요런 형태로 나와도 이 차 방정식이란 말이야. 그럼 얘는 영이 되는 걸 되게 쉽게 구할 수 있어. 불러 또 뭐 돼, 이거? 그렇지. 이제 보여? 얘가 영이 돼. 어, 잘했어. 이분의 일하고 뭐야?
마이너스
잘했어. 아주 잘했어.
이 됐어? 뭔 얘기인지? 됐어? 너 되게 열심히 듣는다. 되게 열심히 듣는다고 필겨. 칭찬한 건. 칭, 칭찬. 박수! 와, 이 먼지 봐! 아, 먼지. 야, 요거. 마이너스 얘 하나밖에 안 나와. 근데 얘가 왜 하나냐면, 자, 생각을 해봐. 제곱이란 건 어떻게, 누구랑 똑같지? x 더하기 오 곱하기 x 더하기 오랑 똑같지, 그지? 봐봐. 그럼 여기서 해가 x가 마이너스 오 나오고 여기도 마이너스 오 나오지? 얘네들이 같아, 안 같아? 이거 나중에 한번 배울 거. 얘네들 같지? 같지? 근데 쓸 때는 한 번만 이렇게 쓴단 말이야. 그럼 이걸 뭐라고 하냐면 얘네들이 해가 중복됐지? 중근이라고 얘기합니다. 중근, 중복된 근. 중근. 왜 중 싫어해? 새끼 우리 안중근 의사. 왜 이래? 너 졸려 죽는다고? 너도 죽는다고?